안녕하십니까. 저는 BMW 전문기자 용용이 기자입니다. 오늘은 원주 지점의 판매왕이자
<laughs>
BMW 전정유의 유튜브 채널의 주인장을 만나서 인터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어, 사월 마감은 어떻게 잘하셨나요?
오늘 어, 사월 마감은 보다 완벽하게 잘 할 수 있었습니다. 다 이게 팀장님께서 도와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.
아, 아, 빈말을 너무 하시는 것 같은데요.
<laughs> 그렇지 않습니다.
음, 오늘 오월 일일 근로자의 날 아닌가요? 지금 근무하고 계시네요.
음, 전 근로자가 아닙니다.
근로자가 아니면 뭐죠?
노비
네?
<laughs> 집 지키는 중입니다.
아, 집 지키는 중인가요?
네.
음, 오늘 뭐 당직 근무 성과는 있으셨나요?
어, 감사하게도 오월 일일 첫 계약을 하나 할 수 있었습니다.
아우, 대단하십니다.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어, 저번 달에는 몇 대 마감을 하셨고 요번 달에는 몇 대를 목표로 하시는지요?
어, 이게 되게 어려운 질문을 또 이렇게 해주시는데, 음, 저번 달에는 열다섯 대, 요번 달에는 열 대. <laughs>
아니, 목표는 내려가면 안 된다고 배웠습니다. 열다섯 대를 마감하셨는데 오월 달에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열 대를 마감하신다는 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, 지금?
예?
연휴가 좀 있긴 하지만
비슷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비슷하게라는 없습니다. 열다섯 대를 하셨으면, 아니, 제가 뭐 이런 말씀을 주제넘게 드릴 수는 없겠지만
<laughs>
요번 달은 스무 대를 목표로 한번 달리는 걸로 해보시면 어떠실지.
명심하겠습니다.
네, 아무튼 내일 포항 잘 갔다 오시고 출고 잘 하시고
열심히 하겠습니다. 예. 예. 감사합니다.
일요일 날 또 인터뷰 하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.